안녕하세요. 장장 삼 주 만에 돌아온 반정나입니다. 저도 말마따나 일대올님처럼 폐관수련으로 다이아를 찍을 생각으로 유튜브를 유기했는데요. 플레 사부터 엠에 사까지 단 한 주 만에 올리면서 뭐 전 시즌 다이아였던 내가 이 정도는 쉽지 라는 오만방자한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네, 보시는 대로 엠에 사 구간에서 이 주째 족박았고요. 와, 이 씹새 진짜 여길 내가 어떻게 벗어났는데 다시 떨어져서 티어 올릴라니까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고 손발이 바들바들 떨려요. 하, 이 주간 느꼈던 에메랄드 애들은 왜 병신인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얘들은 게임을 이길 생각이 있는 걸까? 입니다. 이 주간 엠에 사 구간 이 지옥 개꾸정물 같은 구간에서 유영을 하다 보니 느껴지더라고요. 아, 얘들은 이길 생각이 없다. 실제 경험담입니다. 우리 팀이 유리한 상황, 정말 그냥 사이드 대충 돌다가 합류해서 궁 받고 싸워도 이길 정도의 차이에서 top mid가 사이드를 갔는데 이유를 알 수 없는 우리 정글러의 미드 기습 initiating. 당연히 사이드에서 질질 끌려다니기만 하던 상대팀은 본대에 있을 확률이 높았고 결국 정글 서폿이 잘리면서 게임이 휘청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우리 원딜의 신경질적인 한마디. 아니 왜 자꾸 이상한 각에 처박는 거임? 그나마 다행인 점은 정글 서폿이 깔끔한 사과를 했다는 것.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우리 좀 생각이 부족한 에메랄드 친구들을 위해 제가 오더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나쁘지 않았음에도 저의 오더에 불만을 가진 원딜이 님 오더가 틀렸다며 갑자기 기습 롤 문철을 여는데 여기서 느껴지죠. 에메랄드 이 새끼들은 게임을 이기고 싶은 거야? 채팅으로 두덩리 온라인을 하고 싶은 거야? 여기서 멘탈을 박살내는 서포터의 서렌 투표와 나 런닝 뛰러 가야 함. 이게 씨발 대체 뭔 소리인지 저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가 밥 처먹으라고 부른 것도 아니고 런닝을 뛰러 간다? 이 새끼 시간 딱 맞춰서 런닝을 뛰겠다는 새끼가 롤을 한 판 돌린 것도 이상한데 목에 폭탄 목걸이가 채워져서 런닝을 안 뛰면 머리가 터져 죽는 건가? 유리한 게임에서 갑자기 서렌 투표까지 열며 게임을 지고 런닝을 뛰러 가겠다고? 그냥 미친 새끼들인 거죠. 이길 마음 자체가 없다고 느껴지는 행동과 채팅들이에요. 두 번째, 그냥 롤을 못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이 롤을 못한다고 욕할 게 아니에요. 바로 이따구로 게임을 처해도 이길 수 있게 만들어준, 티어가 올라가게 만들어준 라이엇 이 개새끼들을 욕해야겠죠. 여기서 저의 더하기론이 등장을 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라는 이 개념은 인류가 수학을 발명해낸 이후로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은 기본 개념입니다. 근데 우리 에메랄드 친구들은 일 더하기 일을 일이라고 외쳐요. 근데 거기서 라이엇이 이 일 더하기 일을 일이라고 외치는 유저에게 플러스 일이 될 수 있는 메타와 패치, 그리고 개사기 챔프들을 지어줍니다. 그럼 일 더하기 일은 일이라는 이, 개본, 이 기본 개념조차 모르는 사람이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정답을 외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일 더하기 일은 일이라고 외치는 사람이 한 팀에 여러 명 껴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상대팀은 각각 정답은 이예요! 라고 외치며 이 곱하기 오는 십이라는 정답을 외치는데 우리 팀은 한 명이 이!
라는 정답을 외치자마자 바로 옆에서 일! 이라는 개병신 같은 정답을 외치니 이를 외친 사람은 왜 일을 외치냐고 너 때문에 정답을 못 맞추게 되었다고 욕을 합니다. 일을 외친 사람도 가만히 있지 않죠. 왜? 난 이제까지 일을 외쳤는데도 게임을 이겼으니까 내가 외친 답이 정답이다. 너가 뭔데 태클을 거나며 맞받아칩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부턴 수학 경시대회가 아니라 롤문철 지하 재판장이 열리는 거예요. 육두 문자가 오가는 열띤 토론 속에서 각자 자기 엄마를 내건 거 마냥 절대 지지 않으려고 끝까지 게임보단 저 새끼와 말싸움을 내가 이기겠다 이 생각에 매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시즌 천사백삼십오 회 롤은 이제 끝물이다. 예, 뭐 롤 끝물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젠 게임을 하는 건지 내가 내 인성, 시간, 기분 갈아가며 슬롯머신 돌리는 건지 모를 정도의 게임 수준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이것조차도 게임을 열심히 해서 내가 티어를 올리겠다 라는 생각을 가진 유저나 해당이 되는 거지. 아, 오늘 삘 좀 봤네. 롤 개마렵네. 앙 씨발 딜포터 처박았디. 이지랄 하는 애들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얘들은 정말 티어 올릴 생각이 없는 애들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저도 이제는 그냥 롤 곧 뒤질 게임 이렇게라도 영상 뽑아 먹으려고요. 이번에 나온 뭐 신성한 반역왕 다리우스 뭐 이름도 이상한 그거 내가 다리 칠십오만 점이라고 하나 뽑을 생각한 내가 병신이다, 그죠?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